9월 둘째 주 파주브리핑입니다. 파주시가 주최하고 파주도시관광공사가 주관하는 2022 파주 포크 페스티벌이 더 큰 파주 포크로 평화를 노래한다를 주제로 9월 17일 오후 4시 임진각 평화누리 야외 공연장에서 개최됩니다. 올해로 11회를 맞는 파주 포크 페스티벌은 파주시 대표 가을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로 3년 만에 관객과 대면하는 만큼 한층 더 풍성한 프로그램으로 포크음악의 진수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국내 정상급 뮤지션들이 대거 참여해 화합과 평화를 주제로 지역과 세대 간 화합을 이루는 평화의 페스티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공연은 별도의 예매 없이 전좌석 선착순 무료 입장으로 자리에 앉아 즐길 수 있는 자유석과 돗자리를 깔고 즐길 수 있는 피크닉석, 패밀리석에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2022 파주 포크페스티벌 공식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주시가 국토교통부에서 주관하는 2023년 지능형 교통체계 국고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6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지능형 교통체계는 첨단 교통기술로 교통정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과학화 자동화된 운영으로 교통의 효율성과 안전성을 향상하는 교통체계입니다. 이번 공모에서 파주시의 ITS 사업은 1차 서류평가와 2차 PT평가를 거쳐 최종 선정됐습니다. 사업의 주요 내용은 주요 구간의 스마트 교차로 확대와 교통신호 최적화를 통한 교통소통 증진, 도로 위험 구간의 노면 상태 자동 검지, 교통약자 스마트 횡단 시스템 및 우회전 보행자 보호 시스템 등을 통한 교통안전 강화 사업으로 2024년까지 구축될 예정입니다. 그동안 독립적으로 운영된 교통 시스템을 교통정보센터에서 통합 분석하고 센서 시스템 고도화를 통해 체계적인 교통관리로 지능화되어가는 교통환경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파주시가 소비자 물가 상승 및 경기 침체 국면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돕기 위해 불법 주정차 점심시간 단속 유예를 오는 8일부터 오후 2시까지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가 어려운 상황을 반영해 소상공인과 시민들에게 주정차 편의를 제공하고 상권 활성화를 위해 평일, 주말, 휴일 구분 없이 2023년 7월 31일까지 점심시간 단속 유예 시간을 30분 연장된 11시 30분부터 2시까지 운영합니다. 주정차 금지구역, 소화전, 횡단보도, 버스 정류소, 교차로 모퉁이, 어린이 보호구역의 주민신고제는 기존대로 24시간 운영되며 교통방해와 안전을 위협하는 차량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단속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파주시가 문화누리카드 미사용자에 대한 적극적인 사용 독려에 나섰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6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문화예술, 국내여행, 체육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매년 10만 원씩 지급하는 바우처 형식의 카드로 9월부터는 만 원이 상향된 11만 원이 지급됩니다. 올해 문화누리카드 사용 대상자는 2만 1,700여 명으로 지난해 대비 9천 명이 늘어났는데요. 문화누리카드의 적극적인 사용을 위해 지난달부터는 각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대상자들에게 안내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공연, 전시, 영화, 스포츠 관람, 철도, 국내 항공 등 교통수단, 테마파크, 체험관광, 숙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 가능하며 가맹점은 문화누리카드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주시 청년공간 GP1934에서 화목한 금쪽 상담을 실시합니다. 화목한 금쪽 상담은 청년들의 취업 문제와 마음건강 회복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상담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진행되고 파주시에 거주하거나 파주시가 생활권인 만 19세에서 34세의 청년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화요일에는 불안과 무기력감 등을 겪고 있는 청년에게 파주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1대1 무료 상담을 진행합니다. 마음건강 선별검사, 스트레스 검진 등이 진행되고 정신건강 고위험군은 센터와 연계해 치료비 지원 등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오는 15일부터 목요일에는 고용노동부 국민취업지원제도 운영기관인 GS시넷이 미취업 청년들에게 취업과 진로 등 맞춤형 상담을 지원하고 진로를 고민하는 청년들은 서울 경기권 내 직무체험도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참여를 희망하는 경우 네이버 예약 시스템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파주시 보건소에서는 가정 내 올바른 폐의약품 분리배출 방법에 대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폐의약품을 일반 쓰레기로 매립하거나 하수구에 버리면 약성분이 토양이나 하천으로 유입돼 토양과 수질 오염은 물론 시민의 건강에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가정 내 상비의약품 소비가 늘며 잘못된 분리배출로 일어나는 문제를 대비하기 위해 파주시 보건소는 시청 누리집, 블로그, 전광판 등을 통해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폐의약품의 올바른 배출 방법은 가루약은 약포지 그대로, 물약과 시럽은 한 병에 모아 새지 않도록 밀봉하고 안약 등 특수용기에 담긴 약은 2차 포장재만 분리해서 가까운 보건소, 보건지소, 보건진료소, 약국에 배출하면 됩니다. 파주시는 관내 전체 보건소와 약국 등 총 174개소에서 폐의약품을 수거하고 있으며 각 수거함에 모인 폐의약품은 폐기물 처리 업체가 수거해 일괄 소각합니다. 이상 파주브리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